다음 영상에 등장하는 두 사람의 대화를 듣고 이들이 먹고 있는 떡볶이를 맞히시오.
야, 음, 이거 매콤한데 되게 부드럽지 않냐?
그치? 응. 크림 들어갔나 봐.
음. 헐, 야. 너가 중국 당면사리 추가한 거야?
당연하지. 야, 그리고 이 막감자 있지? 이 막감자를 국물에 이렇게 싹 이렇게 찍어 먹으래.
응. 응. 야, 근데 이거 포장 되게 특이하지 않냐?
음. 음.
아, 아까 떡볶이 언박싱 찍을 걸 그랬어. 아.
들어갔나 봐.
안녕하세요. 떡지순례입니다. 오늘은 삼첩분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나 처음 먹어봐. 오, 그니까.
뭐 많이 들어있네.
로제 떡볶이입니다. 크루통 크림 떡볶이입니다. 되게 많다. 반 정도만 넣을까? 응. 감자폭탄과 닭껍질 튀김입니다. 대구 막창입니다. 대패 볶음밥입니다. 떡지순례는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음식 덜어먹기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크루통 크림 떡볶이부터 먹어볼까요? 오.
크루통이 진짜 많네요.
음.
진짜
지금 불고 있어.
과자가 반.
저 먼저 가져갈게요. 이건 대충 그릇이 없으니까 많이 가져갈게요. 자, 들어가세요.
오.
아주 적극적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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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림 스프 맛인데 떡보다는 그 어묵에 소스가 엄청 잘 배어가지고 어묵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떡보다.
저는 여기에 베이컨이 들어갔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음,
진짜 까르보나라 느낌?
맞아, 맞아. 음. 베이컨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 안 들어있네.
음, 그냥 크림 맛만 나니까.
저기 소세지 있어요.
아, 진짜?
봐봐요.
어, 아래 있다.
음.
어디요?
뼈쪽.
어디?
<laughs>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근데 뭐지?
베이컨 대신에 소시지가 들어있네.
아, 그래요.
응.
편집해주세요.
그거 진짜 많아. 여기가 이렇게 많은 건가? 지점이? 사진에서 별로 못 본 것 같은데.
저는 떡볶이에 파 많은 거 좋아해요.
어, 저도.
저는 그- 이게 떡볶이가 꾸덕한데 크루통은 바삭해서 이 크림이랑 같이 먹었을 때 훨씬 더 조화로운 것 같아요.
매콤하려나? 저희 영 단계부터 있는데 일 단계 했어요.
음, <clears throat>
응.
배떡은 일 단계 별로 안 매워가지고 이것도 일 단계 그냥 시켜버렸어.
응. 맞아. 저건 어, 다 전체적으로 파가 많이 들어있네.
파가 진짜 맵다.
응. 파랑 양배추가.
뭐 맵다.
이거, 오, 진짜?
네.
궁금하다. 오. 엄청 바삭바삭하진 않아. 근데 겉이 약간 얇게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엄청 촉촉해. 응. 근데 약간 엄청 맛있다 이런 건 아닌데 음, 계속 먹게 될 것 같아. 한 입에 쏙쏙 들어가니까. 음.
음.
음. 기름이 많다. 바삭바삭하긴 한데 기름을 엄청 많이 머금고 있네. 음.
실제로도 엄청 보여, 기름이.
음.
어, 먹어야죠.
지난번 신전
음. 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더 바삭바삭해서.
기름이 그냥
그때는 막 오도독 오도독 소리 났었잖아.
음.
짠.
소리.
파가 엄청 많이 깔려있어. 응?
오, 맛있겠다.
어때요?
얘기해도 돼요?
음.
별로야?
식어서 그런지 냄새 엄청나요.
돼지 냄새?
비린 맛이 엄청 많이 나.
못 먹겠어.
아, 진짜?
음.
못 먹을 정도.
좀 낫지 않을까? 음.
찍어 먹는 게 훨씬 낫다.
우리 근데 냈다 막 이런 거 냄새 상관.
응, 우리 다 잘 먹는 편이잖아. 응, 응.
근데도 심한 건가?
두 숟갈 드셔보세요.
음. 생각보다 되게 매콤하고 맛있어요. 계속 당기는 맛? 음. 느끼하지도 않아요. 그렇게 기름이 많은 것 같지도 않고. 음. 고깃집에서 볶아 먹는 진짜 그 볶음밥인데 더 매콤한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얼마나 넣지? 이 정도?
응, 그 정도야.
이렇게 썰어서.
있어 보여. 자, 소스. 소스 들어와요.
오, 맛있겠다.
네.
너무 많이 가져갔나?
<laughs>
이렇게? 음. 음? 음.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네. 처음부터 저렇게 먹어도 되겠다.
음. 와, 진짜 다 먹었다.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로제 떡볶이가 제일 맛있었어요. 맵기가 일 단계였는데 사실 처음에 먹었을 땐 되게 매웠는데 그렇게까지 맵지는 않은 느낌? 그러니까 금방 그 매, 매운 게 좀 사라져서 맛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 감자 넣어서 으깨 먹었을 때는 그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어, 저는 볶음밥이 제일 맛있었어요. 첫 맛을 먹었을 때는 좀 기름 맛이 나가지고 무슨 맛인지 잘 몰랐는데 계속 구미가 당긴 맛이고 감칠맛이 많이 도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고깃집에서 나중에 밥을 볶아줄 때 그 볶음밥 맛이랑 똑같아서 좋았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맛있었어요. 이 크루통? 이러, 이걸 크루통이라고 부르는지 몰랐는데 듬뿍 넣어서 섞어 먹고 약간 그 꾸덕해지는 거 이렇게 퍼먹는 맛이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나 떡볶이 추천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